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목소리 힘이 없는 이유는 산에 갔다 왔거든요. 밖에는 드럽게 춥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겁나 아프고 미칠 뻔했어요. 그냥 정신병 나올 뻔했어요. 애견 카페 들려서 그 강아지들 보고 오고. 아 맞다 여러분, 저 강아지 없어요. 저 애완동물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 지오메트리 대시 월드 공략을 해볼 건데요. 첫 번부터 일 단계 깨보면요. 아이고, 다음 단계입니다. 어, 예. 다음 단계는 베스트 모드 이 단계. 삥삥삥 빠방빵빵. 여기는 너무 넓적넓적하게 뛰어주시면 또 안 되고, 너무 넓적하게 뛰어주시면 마시고요. 바로 뛰는 그런 게 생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세컨 점프! 그럼 끝입니다. 예, 끝이에요. 아주 쉽죠. 지오메트리 대시 월드는 생각보다 그 쉬운 편입니다. 지오메트리 대시 그 시리즈 중에 제일 쉬워요. 삥! 이거는 좀 순발력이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좀 몸이나 그런 반응 속도가 좀 빠르시다면 어느 정도 깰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지오메트리 대시 초보시더라도 반응만 이제 좀 빠르시면은 누구든지 깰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모바일 게임 전문 그 그런 채널이에요. 하나, 둘, 하나, 하나. 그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 말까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데, 그 벌크 형이랑 저만 가족이에요. 같이 살고요. 주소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 <laughs> 이럴수. 이거는 그냥 처음 계속 비행기가 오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기가 어려워요. 되게. 쭉 눌러준 다음에 자, 여기 가운데만 좀 유지를 해주시고 올라갔다 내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가운데 유지. 아, 여기는 좀 어려운 단계예요. 제가 여기 깨는데 엄청 힘들었거든요. 아씨. 여기는 쭉 눌러주시고 이렇게 계속 이게 일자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엔 쭉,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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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올라가 주시고, 여기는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가운데 유지, 아래, 위, 중간, 아래, 위, 아래, 오케이! 이런 깹니다. 방금 보셨죠? 아래, 위, 중간, 위, 아래인가? 아래, 위인가? 어쨌든 이, 이거, 이게 마지막, 이제 대시밴드 마지막 단계죠. 여기는 뒤집혀지는 게 많아서 뒤집혀지는 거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꾹 눌러주시고요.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죽었네요. 패스, 패스. 많은 그, 그거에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어, 그냥 갑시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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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 번 누르시고, 한 번, 한 번, 따바다바다. 한, 둘, 한 번, 두 번, 두 번, 자, 꾹 누르세요. 아, 꾹 누르면 안 됩니다. 말하면서 하는 게 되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안 어려우시, 아니, 안 어려우신 분들은, 뭐, 안 어려우신 분들은, 뭐, 별 어려움은 없겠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말하면서 저한테는. 부끄러운 점, 발음이 너무 안 좋아요. <laughs> 한 번, 하나, 둘. 아니, 왜, 왜 걸리면 어, 나 어떻게 깨라고, 이걸. 이 시간 지체 쩔고요. 이걸 깨느라 시간 엄청 갈 것 같은데. 한 번, 하나, 둘, 이고요, 이고요. 놔주시고, 뿅, 뿅, 뿅. 아, 아, 나 너무 일찍 점프했어. 아, 너무 일찍 했나봐. 반응이 너무 빠르시면 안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여기는 또. 제가 여기 깼는데 진짜 완전 화났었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쉬워, 쉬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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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습니다. 이렇게. 순발력이 좋으셔야 합니다. 지오메트리 대시는 이 월드는 좀 순발력이 빨라요. 여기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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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자가 있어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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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뿅, 하나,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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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케이. 통통, 통통 사기법입니다. 아, 이제 후반부가 좀 어려운데 여기 깨는데 제가 좀 힘들었어요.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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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뿜. 하나, 둘, 하나, 둘, 뿅, 뿅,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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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점프! 이게 브금이 좋아요. 응, 안 좋아. 브금 감상하다 죽죠? 똥, 똥, 땅, 똥, 땅, 똥, 땅, 똥, 땅, 똥, 땅, 뿅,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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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게 브금이 엄청 좋습니다. 여기 브금을 좀 감상하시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 단계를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하지? 무대 공포증이에요, 이게. 시간, 모비즘 제한 시간 다 될 것 같아. 이게 어려운 생, 단계예요, 생각보다. 이거 깨는데 제가 한 하루인가 한 달 걸렸어요. 제발 죽지 마! 아! 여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낭비 적어요. 엠버스. 뭐 근데 저 스트라이크 단계는 말이 필요 없는 단계에서 제가 뭐 설명을 해드려도 뭐 실력이 좋아지는 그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저게 워낙 어려운 단계다 보니까.
자, 바로 깨죠. 여기가 되게 쉬운 단계예요, 생각보다. 다 깨고 시간 남으면 스트라이커 저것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원. 여기도 생각보다 쉬운 단계예요. 어? 죽어요? 전혀? 빰, 팝, 팝. 아, 아, 잠깐만요. 제발, 포세이돈. 하느님, 부처님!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제가 방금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을 말했죠? 저는 누굴 믿을까요? 다 안 믿는다 해도 누굴 가장 더 믿을까요? 저는 사실 제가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부처님을 그나마 많이 믿는 편이에요. 불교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몬스터 댄스 오프가 사기법으로 깨는 법이 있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아주 쉬워요, 여기. 처음에 깼을 땐 아, 이거 어떻게 깨냐 했는데 완전 쉬워요. 일단 브금은 굉장히 간지나는 그런 상태. 브금은 굉장히 간지나고요. 하나, 둘, 셋. 사기법 들어갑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이게 사기법을 가능합니다. 랄랄랄랄랄라 랄라. 너무 쉽게 깨버렸죠? 그러면 이 못 깬 스트라이커 이거 마중 깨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마지막 이거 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안에 깨고 말테요. 딴딴딴딴딴딴딴 딴 아씨. <laughs> 아, 그리고 제가 키네마스터를 사용할 때는 자세히 말하자면, 쉽게 말하자면, 자막을 넣는 영상은 맙이 없을 거예요. 그냥 브금이랑 자막만 있을 거고, 맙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키네마스터방 마비방 겹치다 보니까 그 화면에 보이는 건 느린데 맙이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못 쓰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편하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그러면 갑자기 뭐 클래시 로얄 해요. 네, 프린스가 나왔는데 화면은 프린스가 없어요. 그리고 한 삼 초 뒤에 프린스가 나와요. 이렇게 돌발 현상이 일어나고 맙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저도 그걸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뭐 목소리 같은 거는 몰납이 아주 많을 거예요. 대신에 키네마스터를 쓸 때는 진짜 목소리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겹쳐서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듭니다. 집중하죠? 집중합니다. 저 이제 집중. 이번 판에 깹니다. 쉿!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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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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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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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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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습니다! 클래스 보여주시죠? 이게 제 클래스예요. 마지막 몬스터 댄스 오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다른 사람들이 만든 맵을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어? 어? 우와. 우와. 어떻게 이런 맵을 만들었을까? 야, 야, 장난해! 왜 이렇게 어렵지? 어, 어려워. 자! 아! 이거 어떻게 깨, 이걸? 너 맵 만들어보자. 저도 맵 만들래요. 저도 맵 만들고 싶어요. 맵 만들게 해주세요. 저도 맵 만들게 해달라니까.